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힘과 능력이 어디서 나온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나의 힘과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어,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사도들을 보면서 정말 두 가지가 참 놀랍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과 삼 년을 같이 다녔어도 안 변하더라 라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또 죽은 자도 살리시고 물 위를 걷는 기적도 베풀어 주시고 정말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최고의 설교까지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보고 듣고 배운 그런 사람들이 사도들입니다. 삼 년을 예수님과 함께 함께 자고 먹고 마시면서 지냈던 그 사도들이 삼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함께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은 것이 정말 놀랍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그 장면을 봤습니다. 죽은 자가 막 살아나요. 병든 자가 막 치유받습니다. 뭐 기적만 뿐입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세상 사람들이 놀라워할 만큼 아주 기가 막힌 생명의 말씀도 전합니다. 말씀을 전했을 때 그냥 말씀만 전하셨습니까? 오병이어를 통해서 정말 그, 어, 오병이어로 정말 그 수천 명의 그 사람들을 먹이고 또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그 기적까지도 제자들은 경험했습니다. 왜? 자기 손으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런 놀라운 이적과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았다는 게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참 듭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뭐냐면, 제자들이 성령이 임하더니 여러분 단번에 변하더라. 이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오순절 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너희는 다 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을 기다려라. 그래서 오순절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났더니 단번에 변하는 놀라운 기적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단번에 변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힘과 능력은 성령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힘과 능력은 성령 하나님께 있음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내 힘, 어떤 내 스펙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지만 내 삶을 살아갈 때 내게 힘을 주고 능력을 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초대교회에 성령이 임하고 성령 충만해지니까 그들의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고요. 그들이 자신이 갖고 있던 재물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에게 필요에 따라 나눠 쓰는 놀라운 은혜도 있게 되고요. 그들의 예배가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없이, 성령 없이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제자들과 같이 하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느냐는 아무 중요하지 않아요. 삼십 년, 사십 년 돼도 성령과 함께하지 않으면, 성령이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십시오. 성령이 그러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하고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요. 지금은 성령의 시대예요. 성령께서 지금 이 모든 세상을 지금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하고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없이 교회를 다니면 그 신앙이 매우 미지근합니다. 그냥 그러면 그렇고 저면 저렇고가 아니라 정말 성령 충만케 되어지면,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배뿐만 아니라 기도도 정말 찬양도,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뜨거워집니다. 저는 우리가 우리 예수님 꿈꾸신 교회가 성령이 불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저는 여러분들이 성령이 불타는 성도 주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불타시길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깊이 만나시고요. 더욱더 중요한 건 성령님을 기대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도 문제보다도 훨씬 더 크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우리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이 바로 그런 분이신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령 충만한 교회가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고 놀라운 이적이 일어나고 거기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며 예수님을 믿더라. 그래서 그 초대교회, 처음 생긴 첫 교회에 성도들이 모이는데 얼마나 뜨겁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넘치는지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재산을 기꺼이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갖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각자 필요에 따라 서로 나누어주고 함께 쓰는 그런 놀라운 정말 전무후무한 믿음의 공동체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첫 교회는요, 그 세상에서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넘쳐나는 성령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그들이 함께 기도하고 그들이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모든 삶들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해서 마치 그 공동체가 지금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바로 그 첫 교회가 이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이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서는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사탄이 공격하는 거예요. 드디어 계속해서 제자들의 핍박과 사탄의 공격이 있었고 복음을 끊으려고 하는 공격이 있었지만 드디어 교회에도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었고 사탄이 바로 교회를 공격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그 교회 안에는요, 그 빈틈을 노려서 바로 사탄이 공격하는 일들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바로 첫 교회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첫 교회에 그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그 사랑이 가득했을 때 마치 사탄이 그 교회에다 흙탕물을 뿌리듯이 어, 정말 그 사탄은 아주 악하고 나쁘게 이 교회에 공격을 합니다. 사탄을 보니까요, 거짓의 영이다. 성경에서 거짓의 아비다, 죽이는 자다, 거짓말쟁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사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뭔 것 같습니까? 거짓말입니다. 사탄은요, 지금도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계속 거짓말로 우리를 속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게 뭡니까? 사탄이 계속 우리 마음 안에 속여요. 네 기도 안 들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너는 불행할 것이다, 두려워지죠. 너는 네 인생 망할 것이다, 네가 바라고 기도하는 건 절대 이루어질 수 없어. 여러분, 이런 거짓말들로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실망하죠. 걱정되죠. 두렵죠. 여러분, 이게 사탄이 원하는 우리를 향한 공격이거든요. 거짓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강력하냐면 여러분, 이 거짓말 때문에 세상도 망하고 세상도 거짓된 세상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대로 성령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임하셨을 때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정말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왜? 성령 충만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에 드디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있었는데요. 아마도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 초대교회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베드로의 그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어진 초대 크리스찬 중에 한 부부입니다. 자, 기억 안 나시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전에 어, 사 장 삼십육 절 보니까 바나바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라는 말씀이 사 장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 장 일 절 오늘 본문 말씀을 어, 연결되거든요. 바나바라는 인물은 사도행전 앞으로도 계속 등장합니다. 아마도 이 바나바가 자신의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 발 앞에 두었다 했을 때 정말 많은 칭찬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바나바라는 이름이 위로의 아들이다라고 사도들은 그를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요, 그 겸손한 게 주님께 바치고 그리고 그것을 칭찬을 듣고 때로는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겠죠. 아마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바나바에 대한 그 부러움, 시기심, 경쟁심이 아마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을 의식하고 저 사람이 저렇게 했으니 어, 나도 저 사람에게 저렇게 해서 나도 저 사람에게 받은 어떤 사람으로부터의 어떤 박수와 인정을, 사도들에게 받은 그 박수와 인정을 나도 받고 싶다라는 자신의 그 마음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게 바로 사단이 그들 마음 안에 계속해서 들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악한 마음이 들어가고 거짓으로 하죠. 여러분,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다 내어준 척하면서 반만 내어주고 반은 자기가 어, 다 이렇게 몰래 숨겨 있었던 거예요. 뭐 누가 알겠습니까? 뭐 요즘 시대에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면 저 포함해서 우리 여기에 살아계실 분 아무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아닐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때에 바나바를 보면서 부러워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어떤 그 행동, 마음의 안에는 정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어떤 욕구도 있었지만 그 안에 악한 마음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사단이 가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까지 얘기했냐면, 너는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라고 책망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 사건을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 하나님 너무 무섭다 라고 생각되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 우리가 처음 시작하는 첫 교회에 그런 사탄의 그런 공격과 사탄을 통해서 그 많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다 어, 파헤쳐버리려는, 다 된 밥에 재뿌리는, 여러분, 그런 잘못되어진 일들을 봤을 때 때로는 우리 눈에는 어 정말 어떻게 우리 하나님 너무 무서운 것 같아 라고 생각되질 수도 있지만, 그 나머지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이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교회를 지키고자 하는 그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지키고 우리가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어떤 그 잘못은 단순히 그냥 돈 몇 푼 숨겨놔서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성령을 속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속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경고입니다. 믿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같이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가장 하나님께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성령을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단은 그걸 좋아하거든요.
사단이 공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 하나님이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이가 자신을 속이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을 굉장히 싫어하시고 슬퍼하십니다. 사단은 그걸 노리는 거예요. 자기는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를 향해서 우리에게 거짓말을 통해서 마치 이전에 아담과 하와 같이 사단이 뱀으로 통해서 하와를 유혹하는 것 같이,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성령님을 속이려는, 하나님을 속이려는 거짓말하는 그런 마귀의 그런 계략에 넘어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조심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기를 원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걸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진리 안에 거해라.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할 것이다. 여러분, 이 자유케라는 것은 구원을 의미하는 거고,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너가 그 문제로부터 해방되어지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이거든요. 진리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 여러분, 이 말씀으로 우리가 잘 서 있어야만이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소망 없게 하고 할 때 넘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은 나를 좋아하고 나를 응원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뭡니까? 성령 하나님이, 성령님이 누구십니까? 성경에서는 성령님을 보혜사다라고 표현합니다. 보혜사 뜻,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선생님, 스승 뜻이거든요. 성경에서는 보혜사를 어떻게 사용했냐면 보호자, 위로자, 변호자, 돕는 자로 사용을 합니다. 보통 이런 부분으로 보혜사 성령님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이 누구신지를 여러분 알기 위해서 보혜사, 보호하시는 분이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돕는 분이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단의 계략으로부터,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로부터 성령님 우리를 보호하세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오늘 초대교회는요, 좀 안타깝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두 사람이 그 경건하고 거룩한 교회 성전 안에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쓰임받게 되고, 그래서 그 둘은 어쩔 수 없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대신에 그 나머지 수천 명의 성도들은 그 사탄의 계략으로부터 자유케 되어지고 보호를 받게 되고, 그 이후에 그 교회 안에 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여러분, 모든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위기가 오면 그 다음엔 반드시 성령의 더 크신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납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면 기대하십시오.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거예요. 그걸 믿으셔야 되고 받아들이셔야 되고, 나의 성령님은 보혜사이시다. 나를 보호하시고 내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나를 가르치시는 스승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돕는 성령 하나님인 것을 받아들이셨을 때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여러분 삶에 나타납니다. 왜 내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가라고 의문이 된다라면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열심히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안에서 정말 우리가 충만했을 때에는 성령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인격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기도, 우리의 간절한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 내 삶에 임하시옵소서라고 말하고 선포했을 때는 역사하시고 임하십니다. 우리가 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 힘으로 기도하지 마십시오. 성령의 힘으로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곁을 떠나면 위험이 도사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탄의 공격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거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된다. 충만한 게 뭡니까? 가득하게 채워졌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성령으로 우리가 가득하게 채워졌을 땐 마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잠깐 다른 곳에만 가 있어도 사탄은 우리를 위해서 공격합니다. 넘어뜨리려고 해요. 우리를 계속해서 헛된 곳으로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고 그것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탄의 공격이거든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바로 그런 결과예요. 자신의 어떤 욕망, 나도 바나바와 같이 인정받고 싶다.
질투와 어떤 그런 분노가 함께 곁들여져 있는 그 상태에서 사탄이 아나니아 삽비라에게 임하게 되는, 그래서 그를 사망의 길로 인도하는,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범죄를 하게 되는 실수를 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 안에 거하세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 성령님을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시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보호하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받은 우리는 주님 안에 있어야만이 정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떠나지 마시고 항상 주님 안에, 성령님 안에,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서 거하셨을 때 여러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험할 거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